스타일을 좀 바꿔보고 있는데, 아, 말자 이거 먹고 싶은데. 일단은 첫 템을 연운으로, 이제 장갑 대신에 연운으로 좀 변경을 했는데, 곡궁? 이러면은 정찰대 쪽이 조금은 더 가깝네요. 베인의 마오카이, 자이라까지. 그럼 포기하는 게 맞다. 으로 만들 수도 있고 레드로도 만들 수가 있는데, 이러면 좋죠. static 두 개를 처음부터 이렇게 챙겨 가는다는 것 자체가 이제 이득이고. 레오나? 자이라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얘보다는 이게 조금 더 좋죠. 일단 넣어줍시다. 이거 모래? 딱 35. 이거 이성 붙었으면 이게 나은데. 이거 일단 씁시다. 이즈리얼
행운? 실력이야.
여기까지 하고 얘를 넣고, 이러면 아, 정찰대가 안 터지니까 좀 답답하네.
좀 편하게 오네요.
도마 위에 올라갈 다음 사람.
옷이 좋았는데 이제 바술사, 그러니까 이제 요술사 분이죠. 요술사 분만 제가 조심을 하면 사실 크게 막 수은을 가야 한다 이런 건 없는데, 아, 또 나왔네. 렙업을 하고 좀 굴려볼까요? 신지도 좋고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미쳤다. 이즈까지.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다.
왜 다들 애쓰는
그럼 이제 신지드 모래를 주면 되고, 애쉬나 트위치 하나만 나와도 약간 덱 변형이 가능하거든요. 그게 안 되는, 뭐야. 이거 잘함치다. 아! 얘를 때려야지. 어디가? 수호천사 좋고요.
누가 눈 때리면 귀를 기울여보는 거야.
인피까지.
문도한테 와!
일단 4정찰.
후회하게 해주지.
그러면 수호천사를 우선은 줍시다. 우선은 주고, 뭐야 이거.
이분이 아까 니코 쓰신 분 같은데? 하필? 아, 이분이 4코 딜러 다 뽑. 아, 1원짜리 연우. 별게.
후회하게 해주지.
그리고 지금 렙업은 안 할게요. 제가 뽑을 게 어느 정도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너무 많아서. 솔직히 아이템보다는 니코가 조금 더 좋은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이게 나오네. 일단 말파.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아, 이름 괜히 만들었는데.
생명은 우리가
일단은 계속 돌려볼게요.
냉기를 벗어날 수는 없지.
시공창표 죽음을 선사하지.
냉기를 벗어날 수는
나이스. 타릭 좋았고요. 아, 근데 애쉬가 이제 떠가지고 까비.
바다가 다 쓸어가 버릴 거예요.
구멍투성이로 만들어주지. 맛있는 치즈처럼 말이야.
그건 아무무를 쓸까요? 페어니까. 일단 제드한테 맹독 모든 건 되게 나이스고 이긴 것 같은데? 이분이 타릭을 쥐고 있어가지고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오케이, 나이스.
이제가 오케이, 카직스 잘 잘랐고. 이제 연운 주니까 솔직히 신지디 이성 급한데, 자, 이거는 먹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신지디 이성이 좀 급해서 이거 빼낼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아무 이성까지.
이리 와. 안아줄게.
이러면은 좀 확 세진 느낌이라 지금은 안 돌려도 되겠는데. 체력 벌써 1500? 이제 여기 만났으니까 여기? 만나진 않았네요. 이거 서풍 카운터 쳐준 건데. 나 말판 잡았는데? 아, 아깝다. 겨우 이겼고.
한가할 틈은 없습니다.
겨우 이겼고. 오케이. 이거 빼진지나? 이렇게 하면 빼내지는 걸로. 오케이, 맞죠? 이거는 트위치가 더 낫긴 한데 한 턴만 더 볼까요? 이거 여기서 애쉬한테 수은을 주면은 더 좋으니까. 아니면 애쉬한테 이거 줍시다. 아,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 서풍 카운터 쳤고. 나무 얘 어디 가냐? 그래도 이겼죠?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이제 이렇게 넣어주면은 또 괜찮은 게 암살자 상대로도 괜찮다고 하려고 했는데 암살자 죽어버렸네요. 이제 제가 만나실 분이 이분 아니면 이분인데, 애쉬를 좀 중앙으로 빼줍시다. 치감 같이 붙이고.
궁을 먼저, 얘가 궁 못 쓴 게, 그래도 타릭이 잘 막았죠. 나이스. 이러면 나이스. 와, 이거 진짜 좋다. 딜 3등. 1대1이네. 이 다음에 업을 하죠. 지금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지금 해도, 어차피 못하네. 지금 어차피 못하니까. 근데 전에 아까 제가 얘기한 게 있는데, 메인 딜러가 신지드를 때리면 되게 좋은 상황이 나온다고 말한 적이 있죠. 얘가 이제 따라다녀가지고 이게 판정이 되게 이상해요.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딜러가 이제 딜을 못하죠. 이런 거 배치도 되게 알아두시면 도움이 돼요. 와, 깔끔하게 GG 수고하셨습니다.